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10명의 사람이 있었어. 10명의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서 회장, 부회장, 총무를 뽑으려고 그래. 왜? 회장, 부회장, 총무를 뽑으려고 해. 회장에 뽑힐 수 있는 사람이, 뽑을 수 있는 사람이 종류가 몇 가지지?
10가지.
10가지. 부회장은?
9가지.
총무.
8, 8가지.
이게 순열이야. 이게 회장, 부회장, 총무가 역할이 다 틀리잖아요. 이게 줄을 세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줄을 세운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경우가 다 다르다라고 본 겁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총무 3명을 뽑아. 얘는 그냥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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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뽑는 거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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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뽑는 거랑 다 똑같은 경우잖아요. 3명만 뽑힌 것만 결과만 중요한 거잖아. 그때는 19, 8을 한 다음에 뭘로 나눠준다? 3, 2, 1로 나눠준다. 우리 이거 중학교 때 했었습니다. 위에 게 순열이고요. 얘는 10, P, 3이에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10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줄여가지고 3개를 곱해주면 돼. 얘는 10, C, 3이고 얘는 10, P, 3을 3팩으로 나눠주, 아, factorial 안 했지? 네. 아무튼 3 factorial 나중에 나오는데 이제 그걸로 나눠주면 되겠다. 그래서 순서가 있는 거는 순열, 순서가 없는 거는 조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순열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조합을 배울 거야. 자, 그래서 우선 밑줄을 한번 그어보는데, 자, 우리 서로 다른 n개 중간에 그 박스에 보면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그 맨 위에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에다가 밑줄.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회장, 부회장, 총무가 일렬로 나열하는 의미가 있는 거야. 괜찮아요? 그래서 CPR이라고 쓴다. 자, 뒤로 넘겨볼게. 아, 옆으로, 옆으로. N 팩토리얼이라는 게 바로 나와요. 뭐냐면 NPN이야. NPN. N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씩 줄여가지고 N개를 곱하는 거야. 몇 가지 가냐면 1까지 가. 이게 N 팩토리얼이다. NPN은 그래가지고 N 팩토리얼이고 NP0은 1이야. 0 factorial은 1이야. 이건 그냥 약속이야. N에서 아무것도 안 뽑았는데 왜 1이에요? 약속이야. 약속. 그래서 NP0은 1이고 0 factorial도 0은 아무것도 안 곱해서 0인데 왜 1이에요? 약속이야. <laughs> 1이야. 형아 배작작 해도 돼요. 잘 안 나왔는데. 그냥 제일 중요한 게 그 옆에 있는 2번이라고 쓴 NPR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 아까 10P3이 10 곱하기 9 곱하기 8이라고 했잖아. 근데 얘를 어떻게 쓰냐면 그 10 factorial을 10-3 factorial, 7 factorial로 나눴다라고 생각하면 19, 8이 나와. 맞아? 얘는 10부터 1까지의 곱이고 얘는 7부터 1까지의 곱인데 7부터 1까지의 곱이 이렇게 사라지면은 앞에 남는 게 19, 8인 거지. 괜찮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주냐면 n 팩토리얼을 n-r 팩토리얼로 나눠준 거다. 그래서 여기다가 형광펜 치셔야 돼. 근데 나중에 증명하여라 할 때 요거 가지고 증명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형광펜을 치세요. 자, 우리 뒤로 넘겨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처음 배웠으니까 우리가 198쪽을 한번 해볼 거야. 네, 그 공식 사용해가지고 198쪽을 지금 한번 해볼게요. 우선 20. 오, 대단한데? 이거니 답이 0은 1. 왜 그래? 이거 맞았는데, 이거 뭐야? 어? 아, 이게 3이 1이잖아. 음. <laughs> 알았어? 자, 우리가 뒤로 먼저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 나머지 거는 한번 해가지고 와보세요. 우리 다 하고 가야 되는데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자, 199쪽에 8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NP2를 뭐라고 적을까? NP.
2 factorial 분의 n.
아니요. 이거 그냥 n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씩 줄여서 두 개 곱하는 거야. 너무 깊게 생각하셨어. <laughs> n 곱하기 n-1은 5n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해가지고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5n은 0이니까 뭐 이렇게 돼서 n이 얼마다? 6. 이렇게 되네. 2번. 6팩이, 5팩이 120이거든? 근데 그거 기억해 주셔도 돼. 많이 나오니까. 그럼 6팩은 뭘까? 120에다 6 곱한 거니까 720.
720.
이게 약분하면 얼마죠? 0 없어지고 없어지고. 72 나누기 4320 하면 얼마예요?
6.
60? 60인가 보다. 60. 자, OPR이 60이래. 그럼 얘를 어떻게 계산을 하냐? 여러분 이건요. 그냥 해보면 돼. 5에서 하나씩 줄여야 될 거 아니야. 4, 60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 다음 뭐야? 3. 나왔어 안 나왔어? 60. 나왔지. 몇 개 곱했어요? 3개. 그래서 R이 몇이다?
3.
3이다. 이렇게.
뭐 말인지 알겠지? 5에서부터 하나씩 줄여가지고 3개 곱했다. NP3 뭐지? NP3?
N 곱하기 n 마이너스 1 곱하기 n 마이너스 2.
응. 네. 요거는 n 플러스 2 P3은?
N 플러스 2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n.
는 5 대 12. 여기서 해줘야 될 거. 양쪽에 똑같은 거 약분해줄 수 있지? B에서 약분해줄 수 있잖아. 가지고 n 없애줘. 그 다음에 아이고 계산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네네. 자, 우리 여기 우선 바로 뒤로 넘어가 볼게. 여기 밑에 거 너네가 해가지고 와봐. 그치? 뒤로 넘겨. 아! 우리 남아서 여기를 풀자. 대대 대신에. 자, 뒤로 넘겨서 200쪽 9번 한번 볼게요. 9번 1번. 5명의 학생을 일렬로 세운다. 5팩토리알. 5명의 학생 일렬로 세운다. 5팩토리알. 괜찮아? 2번. 5명의 학생 중에서 3명을 뽑아 일렬로 세운다. 5P3이에요. 일렬로 세운다 라고 했으니까 순열이고 3명을 뽑는다라고 했으니까 5P3. 자, 3번. 5명의 학생 중 대표 1명, 부대표 1명. 뭘까? 5P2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여기는 밑에 한번 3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10번. 남자 3명과 여자 3명을 일렬로 세우는데 여자 3명이 서로 이웃해. 여자 3명이 서로 이웃해. 같이 다녀. 그러면 얘 같이 다니는 애들을 한 명으로 보는 거야. 그 몇 명을 줄을 세워주는 거냐면 5명 지금 줄 세워주는 거죠. 뭐예요?
5 factorial.
5 factorial. 해주고 여자 3명 내부에서 줄 쓸 수 있잖아. 뭐야?
3
3 factorial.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다. 괜찮아? 2번. 여자끼리 이웃하지 않아. 그럼 여러분 이거 잘못 생각하면 전체에서 여자끼리 이웃하는 거 빼줄 수 있는데 절대 그렇게 안 돼. 왜냐면 여자끼리 여기서 이웃하는 거 3명이 묶여 다니는데 2명이 묶여 다니는 것도 여러분 이웃하는 거예요. 3명 묶어서 이웃하는 것만 빼주면 안 돼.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할 거냐? 이웃하지 않는다는 이웃해도 되는 거 먼저 줄을 세워. 지금 거기다 밑줄 쳐봐봐. 그 밑에 설명 부분에 이웃하지 않는 경우 이웃해도 되는 것을 먼저 나열한다. 형광펜 쫙. 이거 그거 중요합니다. 여자끼리 이웃 안 하니까 누구 먼저 줄 세워?
남자.
남자. 줄 세우면 몇 가지죠? 남자 줄 세워주는 게 몇 가지야?
24가지.
4팩. 4factorial. 그리고 사이사이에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있는데 여기다가 여자 3명이 뭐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자리가 5개가 있기 때문에 순열이고요. 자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순열이고요. 5, P3으로 해주시면 되겠다.
P3.
괜찮아? 네네네. 요렇게. 그래서 이웃하지 않는 거는 이웃해도 되는 거 먼저 줄 세워주고 사이사이에 끼워준다라고 기억을 따로 하셔야 돼. 잘 나와. 3번. 남자와 여자가 교대로 서는 거. 여러분 교대로 서는 거의 의미를 생각해봐봐. 뭐 남자, 여자, 여자, 남자. 이거 교대 아니야? 아니지. 남녀, 남녀 이렇게 쓰는 게 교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남자 4명을 줄을 세워. 얼마? 4팩.
4팩.
여자가 하나, 둘, 셋, 넷. 4factorial. 이런 것만 있나? 여자가 앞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죠? 띵띵띵띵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주시면 돼. 괜찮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되는 경우 5R, 5R 이렇게 돼서 4팩인데 이렇게 되는 경우 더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결국은 4팩, 4팩 한 다음에 곱하기 2가 되는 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남자 5명에 여자 4명이 있어. 그럼 교대로 서는 경우가 몇 가지일까? 얘는 그냥 남자 5명에 여자 4명 이렇게 되고 끝이잖아. 그치? 얘는 곱하기 2를 안 해줘도 되지. 그냥 5팩 곱하기 4팩 하고 끝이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밑에 자, 문제를 조금 이따 풀어보고 뒤로 넘겨보겠습니다. 202쪽. 자, 202쪽에 자, 1번, 11번을 한번 볼 건데 오늘 여기까지 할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트라이앵글이라는 단어가 있어.
자, T가 맨 처음에 오고 L이 맨 마지막에 온대. 얘가 8개거든, 문자가. 그럼 여기 사이에 몇 개가 있지, 문자가?
여섯.
6개가 있단 말이야. 6개 줄 세워주면 돼. 6 factorial. 괜찮아? 자, 2번. T와 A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들어있다. 여러분, 사이에다가 동그라미. 자, 그럼 먼저 T와 A 사이에 들어오는 두 개의 문자를 한번 골라보자. 그러면 T하고 A 빠졌으니까 6개의 문자 중에 두 개 골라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뭐야?
30. 6 P
6P 2. 자리 있으면 P고요. 사이라는 말이 얘랑 얘랑 어떻게 될 수 있어?
이렇게
바뀔 수 있어. 바꿔도 사이에 있잖아. 곱하기 2를 먼저 해주셔야 돼. 그래서 얘를 하나 묶어서 이제 같이 다녀, 이렇게. 통으로 다니고 몇 개 남았냐면 문자가 4개가 남았거든. 얘네를 같이 줄 세워주면 된다. 몇 가지다?
5 팩토리얼.
5 factorial. 괜찮아요? 3번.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 적어도에다가 동그라미. 여기 모음이 몇 개 있는지 볼게. 모음이 뭐 있지?
I랑 A랑 E.
I랑 A랑 E. 세 개 있네. 그럼 모음이 3개, 자음이 5개 이렇게 돼 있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다 라는 얘기는 자음 자음 있어도 되고 자음 모음 있어도 되고 모음 자음 있어도 되고 이런 경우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주냐면 전체에서 반대되는 걸 빼줄게. 적어도는. 그러면 한쪽 끝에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의 반대가 뭐지?
전부 모음.
그지? 양쪽 끝 모음인 거죠. 뭔 말인지 알겠어? 전체는 8팩이거든 지금. 8팩인데 양쪽 끝 모음은 모음 3개 중에 2개 골라서 양쪽 끝에다 세워줘. 뭐지?
3P.
3P. 해주고 나머지 문자 몇 개 남았어요?
6개.
응. 이게 답이 된다. 이해되나? 괜찮아? 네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